대가 순두부 두낙전골. 점심식사 낙지 순두부. 맛있는 낙지 순두부, 솥밥, 고사리, 겉절이, 콩나물, 깍두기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단골 맛집. 밥은 그릇에 떠서 넣고 물을 붓겠습니다. 누룽지 숭늉을 해서 맛있게 먹고요. 낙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아, 낙지를 찍어서 잘 먹습니다. 깔끔한 국물. 아, 아우, 끝내준다. 낙지 장이 찍어서 먹습니다. 맛있는 낙지. 낙지가 쫄깃쫄깃합니다. 쫄깃쫄깃 낙지. 아우, 시원한 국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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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대박! 낙지 순두부. 아우, 시원해. 아, 좋아. 아, 아우, 좋다. 국물이 끝내줍니다. 아, 깍두기 맛있고, 콩나물 맛있고, 김치도 맛있고, 고사리도 맛있고, 셀프코너에서 김, 콩나물, 깍두기 추가해서 먹습니다. 맛있는 누룽지밥. 낙지 순두부 다 먹고 마무리 소화제 잘 먹겠습니다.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. Very good 맛집 추천.